때론 터프한 스포츠 세계에서도 진정한 친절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승을 포기하거나 고무적인 만남, 예상치 못한 포옹, 심지어 목숨을 구하는 것일 수도 있죠. 직접 확인해 보세요. 때로는 불운도 행운으로 바뀔 수 있어요.
Man, Addison. Can I get the selfie too? Nachos, get him in there. What a country.
오토바이 경주자 제러미 더스트는 일부러 넘어졌습니다. 청혼을 하기 위해서였죠. 여자친구는 충격에 빠져 있다가 결국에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때론 인간적인 친절이 경쟁 정신을 뛰어넘습니다. 스티븐 아담스가 점수를 낼 기회도 마다하고 얼마나 조심스럽게 상대가 다치지 않도록 해주는지 보세요.
Third team foul, Plumlee.
때로는 적절한 말과 끝없는 격려가 필요합니다. 가라데를 배우던 아이가 마지막 타격을 하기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센세와 다른 사람들이 응원해주네요. 아틀레틱 빌바오 팀에는 항암 치료를 받고 있던 팀원이 있었는데 그 팀원을 격려해주는 장면입니다. 모든 팀원들이 지지의 표시로 삭발을 했네요. 한 고등학교 축구팀도 암 투병 중인 사 학년 학생을 지원하기 위해 머리카락과 작별을 했네요.
Really? Like, they're, they're gonna do it all for me. It's just amazing.
I like my hair, but it's for Braden, so it, it's, it's good for all of us.
Honestly, it'll grow back, so I don't see any point in keeping it here. Let, shave it off, right?
이 고등학교 응원단장은 백혈병 진단을 받았는데 학교 축구팀으로부터 격려를 받습니다.
Miqueta més. És que en el principi crec que
테니스 선수인 라파엘 나달은 관중석에서 한 여인이 어린 딸을 잃어버리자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L'equip. Ja l'ha trobada.
<laughs> 때로는 정정당당한 싸움을 계속하기 위해서 상대의 탈구된 어깨를 맞춰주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권투선수 파아타 체펠리아가 바로 그렇게 했네요. 디트로이트 라이온스 팀과 두 살 배기 팬의 우연한 만남입니다. 정말 잘해주네요. 이 어린 소녀는 마지막 휘슬이 울리자 브라질 국가대표팀과 사진을 찍으려고 경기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경비들이 막으려고 했는데 선수들이 와서 소년과 승리를 함께 축하하기로 합니다. 링에서 선수가 제대로 방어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이크 판탕코는 상대에게 더 큰 피해를 입힐 수도 있었지만 스스로 싸움을 중지시키네요. 뉴질랜드 출신의 이 선수는 경기를 위해 오랫동안 준비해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장대가 부러지고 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치는 그녀를 격려해줍니다. 다음엔 꼭 우승할 수 있을 거예요. 아르장 마르케스와 유에프씨의 전설 디에고 산체스, 더 나이트메어의 경기입니다. 아이작은 한 번은 자신의 우상을 만나보고 싶어서 엠엠에이를 방문했는데요. 산체스가 보고는 코치를 해주기로 합니다. 훗날 산체스는 자신의 친구의 데뷔전을 주선하기로 결정한 거죠. 결국 누가 이겼을까요? 케이에스더블유 미들급 챔피언인 마메드 칼리도프가 챔피언 벨트를 넘겨주는군요. 이 아이는 페라리 조종사 세바스찬 베텔이 우승을 한 모습을 그림으로 그리고는 베텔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 독일 출신 운전사는 어린 팬의 작품을 차고에 걸어두었다고 합니다. 이 비디오는 슬로우 모션이 아닙니다. 할렘 글로베트가 인사하는 장면이죠. 때론 하키 선수가 인사만 해주어도 행복할 수 있어요. 바이애슬론 선수 다리아 돔라체바가 실수로 상대의 스키폴을 밟았습니다. 상대가 장대를 놓치자 다리아는 지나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가도록 해줍니다. 아주 훈훈한 순간인데요. 축구선수 로빈 페르시가 페이에노르트에서 경기를 앞두고 모든 마스코트들과 악수를 나눠줍니다. 경기 후에 삼십오 세였던 이 선수는 삼백오십칠 번째 골을 넣으면서 선수 생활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동계올림픽에서 선수가 옷이 좀 작다는 걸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동료가 알려주었고 더 난처한 순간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키스타